이곳은 천사백십오 년 프랑스 금방 끝이 날 것 같았던 잉글랜드와의 전쟁이 어느덧 팔십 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この戦争はいずれ歴史家たちに百年戦争と呼ばれることになるだろう。
그리고 그곳엔 각자 다른 나라에서 태어난 네 명의 인물이 있었는데,
なんだ、またお前か。
먼저 금지된 학문인 연금술에 빠져 사는 만년 문제아 모모랑시,
モンモランシ。
あ、リッシュモン。
그리고 동맹국 귀족 집안의 능력 좋은 기사소녀 리슈몽,
モンモランシ。
거기에 장차 차기 여왕님이 되실 공주 샤를로트와
あ、あの
고귀하신 공작 가문의 장녀 필리프까지.
よ、妖精って噛んだりしないよね。
指を食いちぎられたって話を聞いたことあるけど。
よせよシャルロット。
서로 다른 나라에서 태어나 항상 티격태격거리는 이들이었지만 위험할 땐 언제나 서로를 지켜주는 끈끈한 사이.
食らいやがれ。
매일같이 목숨을 위협받는 전쟁 중의 상황에서도 이들의 우정은 피를 나눈 형제들보다 단단했죠.
ねえ、誓わない？
お、
ずっと友達って。
ならば誓おう。
그렇게 이들은 앞으로도 우리 우정 평생 변치 말라며 가슴 깊이 맹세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리슈몽에게 날라온 한 장의 편지.
兄上から知らせがあった。アルフルールのイングランド軍が疫病に悩まされてカレーへと撤退する。明日アザンクールに立つ。
그건 바로 전쟁에 참가하라는 소집장이었죠.
なんでお前が。
兄上は戦場がお嫌いだからな。
이대로 가다 리슈몽의 목숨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 그래서 모모랑시는 연금술에 통달한 니콜라를 찾아가 사람을 불로불사로 만들어준다는 현자의 돌의 연성 방법을 가르쳐달라 부탁하지만,
わしはただの本屋のじじいじゃ。
그런 위험한 물건을 한낱 꼬맹이에게 알려줄 린 없었으니 그렇게 결국 시작돼버린 전쟁. 게다가 문제는 이번 전투가 잉글랜드 놈들이 짜놓은 함정이란 것이었는데,
神よ、もし本当にいるんならどうか頼む。
모모랑시는 리슈몽이 무사하길 간절히 기도하며 서둘러 전쟁터를 찾아갔지만 그의 기도가 무색하게도 리슈몽은 이미 인질로 끌려가버린 상태였죠.
リッシュ
하지만 모모랑시는 포기하지 않았는데,
モン！イングランドに連れ去られたリッシュモンを助け出すには、
직접 불로불사가 돼 리슈몽을 구하겠다 다짐하는 모모랑시.
神がいねえって言うのなら悪魔に魂売ってもいい。対価はこの俺の魂だ。
그리고 그의 바람이 하늘에 닿은 걸까? 현자의 돌을 수호하는 요정들의 여왕 아스타로트를 불러내는데 성공하죠.
私を眠りから覚まして呼び出したのはあなたなの？
그리고 그녀에게 충성을 다하는 대가로 현자의 돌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는데,
賢者の石を飲み込めばその偉大な力を所有できる。
과거 수많은 위인들에게 세상을 바꿀 힘을 선사해준 현자의 돌.
あなたの先祖はテンプル騎士団の団員だったはず。
그리고 그들의 후손이었던 모모랑시는 다행히도 현자의 돌을 갖고 있는 상태였지만 문제는
賢者の石はそのまま飲み込めば毒となって持ち主を殺すわ。
현자의 돌을 중화시켜주는 특별한 용액 엘릭시스가 없다면 먹는 즉시 죽음에 이른답니다. 그래서 모모랑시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엘릭시스 연구에 몰두하는데, 하지만 문제는
ああ、くそ。
연금술의 부작용으로 시간 개념이 없어진 탓에
もうどれくらい経った？
정신을 차려보니 무려 칠 년이나 흐른 후였죠. 그렇게 모모랑시가 칠 년 동안 틀어박혀 연구를 하는 동안 프랑스는 현재 수도까지 빼앗겨 벼랑 끝에 내몰린 상황. 그래서 모모랑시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어느 한 마을로 향하는데,
そう慌てるな。何もしやしねえよ。
그곳은 작고 귀여운 요정들과 소녀 잔이 있는 곳이었죠.
この遺跡の場としての力を借りれば、あるいはエリクシルを錬成できるかもしれない。
어쨌든 그렇게 이번에야말로 성공하리라 혼신의 힘을 다하는 그였는데,
おっぱい。
えっ
하지만 설날에 놀러온 사촌동생 마냥 엉겨붙는 잔 때문에
あ、
バカ！
결국 실험은 실패로 돌아가죠.
無様ね。
그렇게 만 이천사백 번째의 실패에 모모랑시의 인내심은 한계치에 다다르고,
ごめんなさい。私が邪魔したせいだよね。
에휴, 네가 무슨 잘못이 있겠냐 하고 잔을 달래주는 그 순간 마을을 찾아온 웬 용병 누님.
私はライル。ブルゴーニュ公国の軍がこの地を襲撃するとの情報を得てやってきた。
그들은 공주님의 명령으로 마을을 지켜주기 위해 찾아왔다는데,
ただし守ってやる代わりに食料を全て差し出してもらう。
하지만 그 대가로 마을의 식량 전부를 요구해왔으니,
傭兵さんは半年ぐらい何も食べなくても胸の脂肪を栄養源にして冬を越せるよ。
私は乳牛じゃない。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요구에 이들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던 그때
な、なんだこりゃ。
모모랑시의 입속에서 끈적한 타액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まさかエリクシル？
타액의 정체는 바로 엘릭시르. 좀 전에 있었던 사고의 후유증으로 인해 몸속에서 엘릭시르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던 것이었는데,
つまり俺は賢者の石を飲み込める体になったのか。
그렇게 드디어 엘릭시르를 만들어내 기뻐하는 모모랑시였지만 문제는 이 상태로 현자의 돌을 삼켰다간 무한히 생성되는 엘릭시르 때문에 폭주하고 말 거랍니다.
わかるように説明しやがれ。
的中だ。
게다가 설상가상 그 순간 들이닥친 잉글랜드 군대.
絶対に中に入れるな。
그러게 용병들은 서둘러 그들을 막아서 봤지만
妖精さん。
잔인한 군인놈들은 아무런 죄 없는 요정들마저 무참히 몰살해버렸으니
チャイナの村に火をかけないでです。妖精さん。
덕분에 그 자리에 같이 있던 잔마저 당해버리는데
ジャンヌは？
뒤늦게 모모랑시가 달려와 봤지만 이미 늦어버린 상황.
私ね、姫騎士になりたかったんだ。
사실 잔은 일 년 전 하나뿐인 동생을 전쟁으로 잃고 기사가 되고자 했지만 신분이란 벽 앞에 가로막혀 포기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力が力があれば。
그리고 그런 사정을 듣고 그녀를 살리고자 마음먹은 모모랑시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내는데
まさか。
그건 바로 현자의 돌을 주입하는 것. 먼저 입맞춤을 통해 엘리식스를 주입시키고
甘いよ、モモランシ。
상처 부위에 직접 현자의 돌을 집어넣자 타들어가는 고통이 잔의 몸을 덮쳐왔으니 그렇게 온몸이 불타는 고통이 십여 분 동안 지속된 결과
誰だ？
결국 각성에 성공하죠. 압도적인 힘, 인간의 범주를 뛰어넘는 강력한 신체를 얻게 된 잔. 고작 칼집 하나로 수십 명의 병사들을 물리치는데 하지만 뭔가 이상합니다.
待て！もういい、十分だジャンヌ。
사실 현자의 돌에는 치명적인 세 가지 단점이 존재했는데 우선 첫 번째,
そこの乳牛。
雑魚ども相手ではいくら倒しても戦い足りない。
신체를 넘어서 감정까지 폭주해 미쳐버린 호전광이 돼버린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삼 분밖에 안 되는 짧은 가동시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제,
ああ、私にどう伝えろというのだ。娘が異端の悪魔になったと。
이젠 평생 동안 쫓기는 신세가 돼버린다는 것이었죠.
これからどうするつもりだ。化け物として異端審問官に駆られることになるぜ。
逆だ。
하지만 걱정 마시라. 우리 모모랑시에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기가 막힌 계획이 있었으니
聖女？
그건 바로 평범한 소녀인 잔을 성녀로 둔갑시키는 것.
フランスは一人の乙女によって救われるって噂がフランス中に広まってる。
먼저 전쟁으로 피폐해진 사람들에게 영웅이 나타났다며 잔뜩 기대 심리를 부풀린 뒤
いい知らせがある。そいつはただの噂じゃないぜ。頼んだぜ。
우리 중국산 요정님을 국내산 대천사로 딱 하고 둔갑시키니 신뢰도 이만 퍼센트 상승.
天使だ。
そうだ、あれは大天使ミシェル様に違いない。
거기에 우리 용병들이 바람까지 확실히 잡아주니 만사 오케이인가 싶었지만 사실은 문제가 아예 없던 건 아니었죠.
ずっとずっと我慢してたんだよ。でももう限だよ。エリクシルが欲しいの。
주기적으로 키스를 통해 엘릭시스를 보충해야 된다는 것과
変態、隙間人間。
현자의 돌을 노리고 겁도 없이 덤벼드는 도적놈들도 있었지만
しんがりは私が務めよう。
각성한 우리 걸 크러쉬 잔에 의해 깔끔히 정리. 게다가 소꿉친구가 무려 이 나라의 여왕님인데 말할 게 뭐가 더 있어. 검문 따위 깔끔히 프리 패스하고 여왕님을 만나려 했지만 정체불명의 사내들에게 모모랑시가 납치당합니다. 그리고 지하 깊숙한 지하 감옥으로 떨어져 버리는데, 그런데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다름 아닌 리슈몽이었죠.
ななねんぶりだな。噂は消えてるぜ。イングランド軍の元から自力で逃げ出したんだってな。
칠 년 전 사실 리슈몽은 그녀의 능력을 알아본 잉글랜드 국왕에 의해 목숨을 구원받았다는데,
良い目だ。私の騎士となれ。
그래서 그녀는 이참에 프랑스와의 중재자 역할을 자청했지만 그녀를 지지하던 국왕이 갑자기 죽어버리는 바람에 물거품이 돼버렸답니다.
和平などない。シャルロット姫大使には滅びていただかねば。
그리고 덕분에 국왕 자리에 오른 양아치 같은 재상에게 겁탈을 당하기 직전 간신히 빠져나와 프랑스로 돌아왔답니다.
私はイングランド軍を脱走した。
모모랑시는 그녀가 겪었을 힘듦을 공감하며 위로의 손길을 건네지만 칠 년 전 약속을 저버린 그에게 이미 마음을 닫아버린 리슈몽이었죠.
どうして助けに来てくれなかった。
錬金術が時間の感覚さえ奪うなんて知らなかった。分かってるさ。そんなのは言い訳にならねえよな。
그래도 모모랑시가 지금껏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자 리슈몽의 마음도 조금씩 열리는 듯 싶었는데, 그런데 그 순간 이들 앞에 나타난 흑막 라트레.
なるほどな。てめえがシャルロットへの書状を握りつぶしやがったのか、ラトレムイユ。
그는 모모랑시가 사라지고 이 칠 년간 한 가지 계획을 꾸미고 있었으니
フィリップ善良公女がこの城を訪れるのだ。
그건 바로 지금은 잉글랜드 편이 돼버린 필리프에게 프랑스를 넘겨버리는 것.
よくぞ反応した。
그러기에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지탱하는 잔과 모모랑시를 없애려고 들었는데,
狭い室内での命のやりとりは初めてか。
하지만 어림도 없지. 각성한 잔의 걸 크러쉬한 목꺾기로 위기에서 벗어나나 싶었지만
予定通りドンレミの乙女は活動限界時間を迎えましたね。
뒤이어 또 다른 암살자가 나타나죠.
まだだ。まだ終わるわけにはいかねえ。諦めるわけにはいかねえんだ。
그렇게 모모랑시가 지난 칠 년간의 공백을 뼈저리게 후회하며 죽임을 당하기 직전
間に合ったみたいだね。
기가 막히게 나타난 우리 용병 누님.
金は払ったはずだぞ。
ああ、これなら返すぜ。
그렇게 덕분에 위기를 벗어난 이들은 서둘러 잔에게 향하지만 어째선지 오히려 실실 쪼개는 암살자 녀석.
貴様、ラトレムイユの手の者ではないのか。
이 녀석 라트레에게 고용된 게 아닙니다. 녀석의 목적은 현자의 돌. 그러기에 모모랑시는 현자의 돌을 건네며 잔을 풀어주라고 요구하지만
<laughs> 石をそのまま飲み込めば死ぬということを私が知らないとでも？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는 암살자 녀석. 그래서 모모랑시는 자신의 침을 듬뿍 발라 암살자에게 건네주고 암살자는 좋다고 한 입에 꿀꺽하고 삼키지만 이것 또한 모모랑시의 함정.
空気に触れるとすぐ蒸発しちまうんだ。つまり
자, 그렇게 무사히 잔도 구해냈겠다. 모든 게 해피엔딩으로 끝이 나나 싶었는데
モンモランシー。
フィリップ。
하지만 아직 중요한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ななねんぶりだな。
그건 바로 프랑스 암살자에게 아버지를 잃은 필리프를 설득하는 것.
フランス王家がイングランドに降伏すれば戦争が終わると思うか。
모모랑시는 협상을 해봤자 또 다른 세력들이 나타날 거라며 완벽한 해결을 위해선 자신을 도와줘야 된다며 필리프를 설득하지만
フィリップよ、よもや奴らと手を結ぶつもりではあるまいな。
お父様。
결국 아버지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떨쳐낼 수 없었던 필리프는
今なんと。
賢者の石の力でブルゴーニュを最強の帝国にする。私もその意志を継ぐわ。ごめんなさい。
끝내 평화가 아닌 전쟁을 선택하죠.
フィリップ。
자, 그렇게 필리프를 설득하는 데 실패하고 다시금 벼랑 끝에 내몰리게 된 이들.
大丈夫、騎士はここにいるよ。
하지만 걱정 마시라. 이들에겐 이젠 그 운명을 백팔십 도 뒤집어줄 영웅 잔다르크가 존재했으니
神はフランスをお見捨てにはならなかった。フランス万歳。侵略者と戦いましょう。
과연 이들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아버린 프랑스 영토를 지켜내고 한 줄기 희망처럼 나타난 영웅 잔다르크와 함께 이 길고 긴 백 년간의 전쟁을 종식시킬 수 있을까요? 과거 프랑스 백 년 전쟁을 모티브로 한 중세 판타지 애니메이션. 작화는 아쉽지만 알찬 스토리텔링 덕분에 킬링타임으로 제격인 애니, 앞으로의 이들이 어떻게 역경을 헤쳐나갈지 궁금하신 분들은 카와이한 잔다르크가 매력적인 작품 율리시스 잔다르크와 연금의 기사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번엔 더욱더 재밌는 작품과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하루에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그럼 이만.